안녕하세요 여러분, 잼민잼민티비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과 이거 숫자 로봇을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자, 오늘은 이것들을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저 아직 이름을 몰라요. 일단은 보드게임 먼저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판에 놓고 이걸로 얼음을 깨는 게임입니다. 룰렛도 있죠. 자, 이거를 돌려가지고 이게 나오면은 이 엑스표가 나오면은 안 하는 거고, 이게 나, 이게 나오면 파란 색깔, 아니 하얀 색깔 하나를 어, 이렇게 해가지고 빼야, 빼는 겁니다. 네. 이거 혼자 하기가 꽤 어렵죠. 자, 요거는 이 보라색 요거는 아무거나 그냥 하나 깨면 되고요. 그리고 요, 요 회색깔은 그냥 파란 색깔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볼게요. 어, 혼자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일단은 혼자서 해볼게요. 자, 파란, 파란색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파란색 하나를 깨면 되는 거예요. 또 돌려보면은 아무거나 하나죠. 그러면 하얀, 하얀색을 뺄게요. 한 번 더. 이번에도 하얀색이네요. 아, 여기 놔둬야겠다. 하얀색이네요. 어, 음, 이것도 빼고. 자, 그리고 어, 뭐야. 아, 다시 돌릴게요. 어, 잠시만. 어, 하얀색이 또 나왔네요. 또 하얀색 뺄게요. 자, 다음, 어, 다음, 또 하얀색이네. 오, 뭐야. 어. 일단은 요거를 해가지고 어, 저만 즐기지 말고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펭귄이, 펭귄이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그 사람이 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진 사람이 다시 이렇게 집어 넣어야 하는 그런 게임이죠. 집에 있길래 한번 가져와 봤어요.
자, 다 끼웠죠? 네. 네, 딴 걸로, 딴 걸로 넘어갈게요. 망치. 오, 뭐야. 그리고, 어, 뭐야. 다음으로, 예, 예, 아까 나왔던 어, 숫자들을 한번 리뷰해볼게요. 잠시만요. 다시 조립을 해줄게요. 전 어렸을 때 이걸로 숫자 공부를 했어요. 그때가 잘 기억나진 않지만 이걸로 숫자 공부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걸 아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굉장히 어려울 것도 같고요. 네, 일단은 가장 처음은 영부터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영은 진짜 말 그대로 영 모양으로 생겼죠. 이렇게 공도 이렇게 가운데다 있고. 일단 요걸 조립해 볼게요. 일단 요 부분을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벌려주고 이러면은 벌써 모양이 좀 나왔죠. 네. 이거는 자동차입니다. 이건 앞으로 당기고 이것도 앞으로 앞으로 아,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앞으로 당겼고 이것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위로 당기고 이렇게 뭐라 하지? 요것도 떼주고 의자도 떼주고 요거 바퀴 <coughs> 이렇게 해서 용은 조립 완료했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일입니다. 잠시만요. 이게 이쪽이 맞나? 이쪽이 맞나? 아, 일단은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비슷합니다. 얘는 이렇게 벌리고 벌리고, 근데 얘는 조금 달라요. 이거를 위로 당기고 벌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걸 꺼내고 얘로 막아주고, 얘도 당기면 이렇게 탱크도 이렇게 얘를 탱크로 변신하죠. 이렇게 얘가 완성됐고 이입니다. 네. 이거를 이렇게 아, 내리기 전에 요거를 꺼내죠. 요, 이 밑에 가, 가운데 이런 무기 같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 이걸 먼저 꺼내주시고 이걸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요거는 굉장히 비슷해요. 네. 아, 요거, 요것도 이렇게 꺼내주시고, 그리고 요것도 벌려줍니다. 어, 벌리는 게 굉장히 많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벌려주고, 어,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펼치면은 벌써 하나가 또 완성, 완성이 됐죠. 얘는 헬리콥터인 것 같고요. 아, 근데 삼은 좀 어렸을 때 갖고, 갖고, 많이 갖고 놀아가지고 좀 많이 부셔, 부셔져 있어서 얘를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 다음은 사죠. 네, 시간이 벌써 팔 분이 지났네요. 네, 빨리 해볼게요. 자, 벌리고, 끼우고, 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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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고, 붙이고, 열고, 열고, 이렇게 열고, 다시 붙이고, 이걸 열고 꺼내고 닫, 닫으면 이렇게 사가 순식간에 전투기로 변했죠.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오죠. 자, 오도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너무 어렵다. 불 좀 켤게요. 아. 밝아졌죠? 예, 보이는가 모르겠다. 어, 예, 이렇게 있죠. 요거, 요거를 이렇게, 어, 좀 잘 안 벌려지네. 잠시만요. 아, 빨리빨리 할게요. 열고, 빼고, 빼고, 그리고 이렇게 열고, 빼고, 다시 해놓고, 음, 이렇게 꼬리 같은 것도 해주면은, 네, 오도 순식간에 이렇게 완성이 되었죠. 이 코끼리 같은 이거 뭐지 이거? 네. 오 다음은 육이죠. 네, 어렸을 때 이걸로 공부를 많이 했었는데, 네, 이거를 네, 순서가 다르게 하는 사람도 있으시는데 저는 이렇게 합니다. 네, 이거 총을 열, 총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꺼내고 이것도 열고 또 열면은 또 벌써 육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칠, 칠이죠, 칠. 이렇게. 자, 칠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열고 그리고 오, 그래서 빼고 떼고 꺼내고 밀고 이렇게 하면은 벌써 또 칠이 완성됐죠. 이건 미사일 같은데 될까요? 자, 칠 다음은 팔이죠. 여기 팔도 있습니다. 이렇게 팔도 얘는 이게 더 어울리죠. 왜냐면은 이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하니, 하면은 이게 더 어울리죠. 자, 그리고 이런 거를 꺼내가지고 다시 붙이고 떼고 떼고 그리고 꺼내고 꺼내면 어, 왜 안 빠져? 꺼내면 이렇게 팔도 순식간에 보팅과 보트 같은 게 나왔죠. 군함 같은 거. 자, 팔 다음 마지막 구입니다. 구. 자, 구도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저는 이거 한 조립하는 게 구가 가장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네, 너무 잘 빠져요. 너무 많이 부셔졌어. 바퀴를 꺼내고 다시 어, 어, 네, 다시 이렇게 닫고, 네. 그리고 얘를 떼고 이렇게 돌려서 붙이고 꺼내, 꺼내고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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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렇게 벌써 구도 대포 같은 게 완성이 됐죠. <coughs> 네, 그 다음은 이런 것들입니다. 예, 나누기, 빼기, 곱하기인데 얘는 총이 달려있죠. 이거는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또 더하기, 음, 그리고 이거 뭐, 뭐 더하, 뭐 팔 더하기 육은 육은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건 거울 수가 없고, 잠시만요. 영 더하기 일은 일, 어, 이럴 때 쓰죠, 이거는. 근데 요거는 무기함입니다. 이렇게 열면은 칼도 있고 이렇게 수류탄 같은 것도 있죠. 자, 일단은 빼기부터 일단 해볼까요? 아니요. 네, 더하기부터 해볼게요. 네, 더하기는 조립 방법이 가장 특이합니다. 일단은 요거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꺼내고 그리고 떼고 돌리고 요거를 꺼내고 닫고 발에 피면은 이렇게 로봇이 완성이 되죠.
그리고 다음은 빼기를 해볼게요. 빼기. 빼기는 먼저 이렇게 열고 꺼내고 꺼내고 닫고 열면은 이렇게 벌써 완성이 됐죠. 빼기가 이렇게 로봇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 곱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곱하기 이렇게 발을 먼저 이렇게 꺼내고 꺼내고 열고 빼고 빼면은 네, 완성이 됐죠. 이렇게 얘는 뭔가 군인 같은데. 그리고 마지막은 나누기. 나누기도 로봇으로 변합니다. 자, 이렇게 위로 올리고, 오! 괜찮아요. 다시 넣을 수 있어요. 어? 음, 됐다. 됐어요. 자, 그리고 팔을 꺼내고 얼굴을 꺼내고 요것도 닫아주면 거의 완성됐죠. 이렇게 다리까지 이렇게 펴주면은 자, 나누기도 로봇이 됐죠. 얘네들이 원래는 합체를 할 수가 있었는데, 예, 전 그거 하는 방법을 몰라요. 그리고 할 수도 없어요. 예, 유튜브 보고 한번 따라해봐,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예, 너무 부셔진 데가 많아가지고 안 될 것 같네요. 예, 그리고 다시 다 숫자들로 돌려놓고 올게요. 예, 예, 거의 이거, 이거 빨리 끝났습니다. 이거. 예, 이것들도 이제 치워주고, 예, 이 엑스칼리버를 <laughs> 리뷰해 볼게요. 아, 근데 저 목소리가 아마도 갑자기 커졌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마이크를 착용했거든요. 아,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들리, 어, 큰 게 느껴지시나요? 어, 근데 제가 갑자기 장난감 유튜브를 왜 하냐면요. 예, 기가세븐 영상이 제 영상 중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거든요. 그게 일 점 칠만 회여가지고 아주 조회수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장난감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예. 근데 이런 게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번 리뷰해보려고요. 예. 그리고 이제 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누가 봐도 칼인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로봇으로 변한다면 믿으기, 믿으시겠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칼을 먼저 이렇게 뽑고 먹으면 벌써 머리가 나왔죠. 네, 이제 좀 믿으시나요? 그리고 요거 칼날을 이렇게 반으로 갈라주면은 예, 날개 같은 거 생겼죠. 예, 벌써부터 로봇 같은데 이렇게 팔도 꺼내주고 이렇게 다리도 오, 자, 오, 어, 다리는 어렵네. 자, 아, 이거 진짜 안 됐다. 그러면은 비상의 수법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잘 되던데. 아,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이걸 써야겠고. 졌어. 오우. 아우, 다리는 꺼내지 말아야겠다. 비장의 수가 안 통하네. 좋았어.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다리는 못하겠어요. 네, 얘도 그럼 치워지면은 어, 좀 오래 지났네요. 어, 그러면 너프건 한번 리뷰해볼까요? 으차. 아, 어떤가요? <laughs> 가장 크죠? 아, 기가세븐보다 작으려나? 아무튼 어우, 이런 게 있죠. 어. 이렇게 장전해서 쏘는 겁니다. 어우, 힘들다. 네, 그냥 그만할게요. 끝, 그만.